자, 가봅시다. 뿅. 그림처럼 반지름이 2가 되는 O1이라는 원에 내접하는 정삼각형이 있어요. 원에 내접하는 무슨 삼각형이라고? 정삼각형이 있는데 A1에서 B1, C1에 내린 수선의 발이니까 그 정삼각형의 수선 그렸으면 밑변을 수직 2등분했겠지, 뭐, 그치? 그쵸? 네, D1, D1이 보이고 A1, C1을 몇 대면 2대 1로 내분하는 점에 E1이 있대, 그치? 그쵸? 그 다음에 A1을 포함하지 않는 호, 이쪽으로 호를 그려서, 그치? B1, C1과 B1, C1과 그 호와 선분 B1, C1으로 둘러싸인 바로 얘 부분이네, 그치? 도형의 내부하고 삼각형 A1, D1, E1, 그치? A1, D1, E1으로 만들어진 이 삼각형의 내부의 색칠해서 얻은 그림이 안에 비밀이에요. 그쵸? 그쵸? 네. 그런 다음에 뭐 그림 보니까 어떻게 생겼어? 이쪽 남아있는 삼각형에다가 뭐 했어? 다시 내접원을 집어넣은 다음에, 그치? 그쵸? 네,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랑 여기만 칠해 놓은 그림이 나오도록 만들고 있나 봐, 그치? 그쵸? 네. 그렇다면 이제 슬슬 넓이를 구해서 써보면 되는데, 일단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예요? 하고 정해졌으니까 일단 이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A예요 라고 놓고 시작을 하라 했지, 그치? 그쵸? 네, 반지름의 길이 A 하고 시작을 해봤어. 첫 번째 반지름의 길이가 A였다면, 그치? 네, 그러면 슬슬 가봅시다. 또, 찐, 찐, 찐. 저희가 원의 중심인데 내접원의 삼각형으로 봤을 때는 뭐지? 외접원이잖아, 그치? 근데 무슨 삼각형이라고? 정삼각형이니까 뭐 내심, 외심, 무게중심 다 뭐지? 일치해야 되지, 그치? 그쵸? 그러니까 여기가 무게중심처럼 느껴지네. 그렇다면 여기서 이렇게 연결하면, 그치? 네, 마치 중선 그리는 거나 마찬가지야, 그치? 그쵸? 네. 그러면 그려놓기만 하면 눈에 보이게 되겠지. 여기는 딱 각을 반띵한 거니까 딱 몇 도씩 나눠 가져야 돼? 30도씩 나눠 가져야 되겠다. 그치? 그쵸? 그래서 네, 그게 보이는 순간 몇 대 몇 대 몇? 그렇지. 여기가 얼마? 1대 2대 1대 2대 루트 3도 보이고, 여기가 무게중심이다 그랬으니까 여기가 A가 되는 순간 너는 얼마? 2분의 A가 돼야 되겠지. 그치? 2대 1이란 말이야. 그치? 그쵸? 네. 그래요. 그랬다. 그러면 여기는 얼마니?
요 길이도 A고, 여기는 2분의 A가, 여기는 2분의 루트 3의 뭐, A다. 그치? 됐다. 그치? 그러면 뭐, 어쨌든 여기는 몇 도짜리지? 60도짜리다. 그치? 그렇다면 어쨌든, 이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 이 길이는 2분의 루트 3a 몇 배? 2배. 그치? 그쵸? 예, 루트 3의 뭐짜리야? 루트 3의 A짜리가 한 변의 길이가 되어버렸다.
A,
그치? 됐다네. 그치? 그러면, 요 밑에 있는 아이, 요 넓이는 대답이 가능할까요? 요 넓이를 구하세요. 그러면 못하지, 뭘, 그치? 어쨌든, 요렇게 부채꼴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치? 그래서, 예, 부채꼴 전체 넓이에서 뭐 빼야 돼? 요 삼각형 넓이 없애버려야 돼. 그치?
네,
그치? 예, 부채꼴 전체 넓이에서 요 삼각형 넓이 없애버려야 돼. 자, 그런데, 일단 여기는 60도지? 여기도 몇 도지? 60도야. 그러면 여기 몇 도짜리지? 120도짜리지. 그치? 그럼 원의 넓이에 이만큼 전체는 원의 넓이에 얼마? 3분의 1만큼만 차지하겠다. 그치? 그쵸? 네, 3분의 1만큼 차지할 거고. 그 다음, 이쪽에 있는 요 삼각형을 째려봤더니, 그쵸? 예, 여기를 2대 1로 나눠 가졌다 그랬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는 이 생각을 해도 좋을 것 같아. 어떻게 하냐면, 요 부분을 잡아놓은 다음에, 그치? 예, 이 전체 넓이를 몇 대 몇? 2대 1로 그냥 밑변만 나눠 갖는 거니까, 그치? 전체 넓이 얼마? 3분의 2만큼만 차지하면 돼, 그치?
넓이,
에이씨, 높이 똑같다고.
네,
밑변의 길이의 비잖아. 오케이? 그래서, 네. 그렇다면, 이 전체 넓이의 몇 분의 몇만 하면 된다고? 3분의 2만 하면 된다고. 그치? 그렇다면, 그런데, 아, 이쪽을 째려봐도 몇 대 몇이었지? 2대 2대 1짜리였지. 그치? 그렇지. 그러니까 요렇게 된 넓이에, 요렇게 된 넓이나 이렇게 된 넓이나 똑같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이렇게 된 넓이에 몇 대 몇? 2대 1로 나눠하는 넓이니까 그러면 어디랑 같아? 이쪽 넓이랑 같아져. 그치?
그렇지? 됐어? 예. 근데 이쪽 넓이랑 같아지게 되니까 느낌을 잡아봐. 그렇다면 내가 이 자리에서 요렇게 수직으로 만들어 놓고, 그치? 예. 요렇게 된 넓이를 생각해도 답은 같은 넓이가 돼버릴 것 같아. 그치? 접수했어? 네? 예. 자, 우리가 칠해져 있는 요 넓이 부분이 이 넓이 부분이 A면 우리는 지금 요렇게 되어 있는 요 넓이 부분도 뭐라고? 넓이도 A야. 그치? 접수됐지? 오케이? 예. 그러면 우리는 뭘 할 거야? 그랬더니 요거 넓이 플러스 이쪽 넓이 할 거란 말이야. 그치? 그렇지? 그러니까 요쪽 넓이 플러스 요거 할 때 요거 대신에 뭐 이쪽으로 대신해도 좋아. 그치? 됐어요? 오케이? 그럼 뭐만 구하면 끝? 넓이의 합은 이 부분은 B고, 그러면 A 더하기 B는 뭐가 돼버렸어? 결국은 부채꼴이 되어버렸어. 그치? 접수됐어요? 네, 부채꼴이 되어버렸어요. 근데 한 변의 길이가 A짜리가 되는 부채꼴의 넓이에 여기 120도짜리야. 그치? 그쵸? 네, 그럼 답 써. 넓이는 파이, 뭐, A 제곱에 몇 분의 몇? 3분의 1이 끝이야. 그치? 됐다. 그치? 오케이. 이제 다음. 넓이는 반지름의 길이만 있으면 반지름의 길이에다가 제곱한 다음에 3분의 1 파이만 갖다 곱하면 넓이가 나오지. 그치? 그쵸? 네. 이제 그 다음. 첫 번째 반지름의 길이를 A라고 놓았을 때, 그치? 두 번째 나타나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 찾아서 쓸 거야. 오케이? 네, 두 번째 원에 나타나는 반지름의 길이를 찾아야 되는데, 지금 요 원의 반지름의 길이 찾아내면 되는 거야, 이제. 오케이? 됐어? 예. 자, 그런데, 큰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A였을 때 찾는 중인데, 요 길이가 뭐로 나왔었더라? 요 길이가 좀 전에 찾아놨었잖아. 2분의 얼마? 루트 3의 뭐? A로 찾아놨었잖아. 여기가 2분의 루트 3의 뭐야? A입니다. 그치? 그래서, 네. 그리고 원이 뭔가에 다 접하고 있잖아. 그치? 그쵸? 예. 그러니까 접점 찾아서 접선의 수직. 그쵸? 접점 찾아서 접선의 뭐? 수직. 접점 찾아서 접선의 뭐? 수직.
오케이? 됐어. 예, 그러면 눈에 보입니다. 자, 그러면 어디가 반지름? 요 길이를 반지름의 길이 R로 쓰면, 그쵸? 그래서 수직이란 말이야. 여기도 반지름의 길이 뭐? R로 써놓자고. 됐죠? 네, 그러면 여기는 요 점은 가만히 보니까 원에서 한 번 접하고 또 한 번 접했잖아. 접했잖아, 접했잖아. 그치? 그러면 이 자리에서 중심 빵 연결하면 각 뭐 똑같이 나눠 가지셔야 돼요. 그쵸? 예, 몇 도 몇 도 나눠 가져야 된다고요?
30.
60도를 30도씩 나눠 가지셔야 돼요. 그쵸? 됐죠? 예, 몇 대 몇 대 몇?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여기가 1대 2대 뭐 루트 3. 그치? 그래서 네, 그러면 여기다 써봐. 여기도 반지름의 길이 뭐야? R이잖아. 그치? 그쵸? 예, 요 길이는 얼마일까요? 하고 써라 그러면 요 길이는 뭐라고 쓸 수 있을까요? 여기도 R이야. 그러면 전체 길이 2분의 루트 3A에서 뭐 빼면 나와? R 빼면 나와. 그치? 그래서 네, 이렇게 썼어. 요 길이는 뭐가 됐다고? 2분의 루트 3 뭐 A에서 R 빼라고. 그치? 아, 요 길이 전체에서 이만큼 뺐다고 R. 됐어? 오케이. 예, 그래서 적었어. 그치? 뭐라고 썼다고? 2분의 루트 3A에서 R 뺀 거 대 요 길이 대 요 길이 R의 B가 몇 대 몇? 그래. 1대 2대 루트 3이니까, 그치? 루트 3대 얼마? 1. 이렇게 쓰면 좋을 것 같아. 그치? 됐지? 오케이. 예, 그래서 열심히 풀었어. 그치? 너 풀어봤더니 루트 3의 R짜리가 2분의 루트 3A 더 마이너스 R로 써졌다네. 그치? 그쵸? 네. 그래서, 저를 보니까 루트 3 더하기 얼마? 1에 뭐는 R짜리가 2분의 루트 3의 뭐래? A가 됐대. 그치? 그쵸? 네, 그러면 R이 어떻게 써지는지 봤다네. 그치? R은 루트 3분의 1짜리, 루트 3 더하기 1짜리 분의 얼마? 1에 2배 쓰고 위에다 루트 3A 이렇게 써졌다네. 그치? 그죠? 오케이? A. 자, 그래놓고, 그럼 그 다음 반지름의 길이가 보인다는 거잖아. 그치? 처음 반지름이 A였을 때 다음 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요게 된대. 그치?
됐지? 오케이. 예, 그러면 요 아이를 여기다 그대로 한번 그대로 적어보면 어쨌든 그냥 썼어요. 2에 루트 3 빼 더하기 1짜리 분의 루트 3의 A가 반지름이 되는 거고, 그치? 예. 반지름의 길이 A가 있었을 때에 해당하는 그럴 때의 첫 번째 넓이는 뭐가 돼? A를 제곱한 다음에 3분의 파이만 곱하면 나온다잖아. 그치? 그쵸? 네, 반지름을 제곱한 다음에 3분의 파이만 곱하면 나온대. 그치? 네, 그러니까 요게 그 다음 반지름이었을 때 그 다음 넓이는 요 아이를 뭐 한 다음에 제곱한 다음에 뭐야? 3분의 파이만 곱하면 나온대. 그치? 그쵸? 네. 그러니까 요 아이 제곱이 필요하네. 그치? 그쵸? 네. 뭐만 쓰면 된다고? 3분의 파이의 뭐? 요 숫자 제곱이래. 그치? 2 빼기 루트 3 더하기 1짜리 분의 루트 3짜리 이 제곱의 a제곱 이런 식으로 나오겠다. 그치? 됐죠? 네. 이게 첫 번째 넓이, 그치? 이게 두 번째 넓이야. 그치? 그쵸? 네. 이렇게 나타난 넓이들을 끊임없이 뭐 할 거라고? 더할 거라고. 그치? 그쵸? 그러니까 공비는 뭐야? 공비는 요거 제곱한 숫자가 공비야. 그치? 그쵸? 네. 그러니까 이 숫자만 잘 계산하시면 돼요. 그쵸? 네. 어디다가 잘 써서 계산할 건데 쓸 자리가 없다네. 그쵸? 누구 제곱하자고? 요거 제곱하재. 아무데나 쓰. 2 얼마? 루트 3 더하기 1짜리 분의 얼마? 루트 3짜리 제곱이 우리한테 필요하대. 그치? 그쵸? 네, 제곱해서 잘 씁시다. 그러면 밑에는 4에 루트 3 더하기 1짜리 제곱하면 이것부터 유리화 해놓을까? 얘부터 유리화하자. 하기 전에. 그러면 요거 유리화하면 얼마? 루트 3 빼기 1짜리가 다 곱했잖아. 그치? 그쵸? 네, 그러면 2 빠졌겠지. 그치? 그러면 4분의 1로 썼다네. 그치? 지우자. 뿅, 짠, 짠. 4분의 루트 3에 뭐 됐어? 루트 3 빼기 1짜리 갖다 곱했어. 그치? 됐어? 네. 그랬더니 4분의 얼마? 3 빼기 루트 3 됐다네. 그치? 그 아이를 지금 제곱해서 써야 된다네. 그치? 됐죠? 네, 제곱했다. 그랬더니 뭐 됐냐? 4, 4, 16짜리 분의. 그치? 그쵸? 3제곱 9, 그 다음에 3, 12 빼기 6루트 3짜리 되었다. 그치? 그쵸? 예, 그래서, 2로 나눠봐.
8분의 6 빼기 얼마? 3 루트 3 됐네. 그치?
네.
그쵸? 그러니까 요게 뭐니? 요게 공비야. 그치?
네.
그쵸? 그래서, 예, 그러면 우리의 이 끝없이 더한 이 무한급수에 대한 합은 하고 써야 되는데, 그치? 그쵸? 예, 이 무한급수에 대한 합은 하고 적은 답은 공비 얼마? 1 빼기 공비 8분의 얼마? 6 빼기 얼마? 3루트 3인데 끊으면 안 된다. 그치? 예, 8분의 얼마? 3 뽑으면 2 빼기 루트 3으로 쓰면 될 것 같아. 그치? 그쵸? 네, 8분의 얼마? 3에 2 빼기 루트 3짜리 분의, 그치? 첫 번째 항. 여기지? A가 얼마일 때 시작하는 거지? 2일 때 시작하는 거지. 그치? 그쵸? A에다 2 집어넣으면 3분의 얼마 파이? 3분의 4파이 나왔습니다. 그치? 오케이? 그래서, 예, 너 잘 계산해서 답 쓰대. 짠짠, 빵빵, 와봐라. 뭐지? 분모 8분의 8 빼기 6. 2 쓰면 되고, 그치? 뭐, 더하기 얼마? 3루트 3짜리 분의, 그치? 3분의 얼마? 4파이다. 그치? 오케이? 그래서, 네. 그러면 더 잘 계산해서 써봐. 그러면 3 곱하기 요렇게 한 거분의 4, 8, 32파이. 그치? 뭐라고 또 썼어요. 어디다 써보자. 짠. 뭐라고 쓰자고? 3 곱하기 뭐라고? 2 더하기 3루트 3짜리 분의 얼마? 4, 8, 32 얼마? 2파이. 너 계산하대. 그치? 그죠? 네. 그러면 유리로 할 건데 3루트 3이 더 크잖아. 그치? 그쵸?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붙이지 말고 널 바꿔. 3에 3루트 3 더하기 2짜리 분의 32파이로 고쳐놓고 문제 풀어. 그러면 될 것 같아. 그치? 그쵸? 네. 그럼 유리화 해봐. 3 곱하기 너 27 빼기 2, 27 빼기 4라. 그치? 27 빼기 4 하면 23?
13.
네, 23 쓰고, 그치? 그 다음에 32에 바로 치고 3루트 3 빼기 2짜리에 파이 쓰면 될 것 같아.
네.
그치? 그쵸? 그러면 요거 갖다 곱하면 69? 오케이? 예, 그러면 우리의 답은 69분의 32에 3루트 3 빼기 2짜리 파이 이렇게 써있는 걸 찾으면 될 것 같아. 그치? 3번이 답인가 봐요?